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절로부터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7장을 읽기 시작하면서 이제 예레미야의 두 번째 성전 앞에서의 설교가 시작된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첫 번째 성전 앞에서의 설교는 일반적인 내용들로 사람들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회개하라는 것이지요. 전심을 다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설교부터 시작해서는 그럼 무엇을 회개하고 돌아올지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설교할 때에 비해서 그 두 번째 내용들은 굉장히 자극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회개를 촉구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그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 가운데 있는 썩은 부위들을 다 드러내기 시작하시는 이제 그 작업들이 시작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때가 어느 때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면은 바로 요시야 왕 때의 일인데, 이 요시야 왕 때 예레미야가 전하는 이 모습 속에서 현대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치명적인 위험성들, 가장 치명적인 잘못된 것들을 또한 같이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가장 대표적인 혼합종교, 혼합주의라는 것입니다. 조금 낯선 말로 들릴 수 있는데 혼합주의란 것이 무엇인가? 자꾸 무엇인가를 붙이고 무엇인가를 섞는 것이지요. 진리는 단순한 것입니다. 그 단순한 것에다가 자꾸 무엇인가를 붙여서 자기들 보기에 좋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혼합됐다, 혼합 종교 또는 혼합주의적인 신앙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출하시고 광야에서 40년을 지나시면서 이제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셨습니다. 그 광야 가운데서의 생활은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는 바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신혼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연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연 여호와만을 섬기는 신앙을 요구하셨지 여호와를 섬기는 종교를 만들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의 사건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또 그 배경이 되는 여호수아서를 우리는 읽어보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록이 여호수아서가 나오게 되어지고 사사기가 나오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룻기가 나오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사무엘 상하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역사의 기간 동안에서 요구하신 것은 여호와를 섬기는 종교를 만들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한 명을 섬기는 그 유일한 순수한 신앙을 그들에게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참 이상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신앙은 분명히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그 관계로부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인들이 모이게 되어집니다. 같은 신앙을 가졌다는 것은 굉장히 반갑고 기쁜 일이죠. 그 반갑고 기쁜 일로 모여서 사람들이 같이 신앙을 나눕니다. 공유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점점 많이 모여지게 됩니다. 그럼 사람들은 특히 이상하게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 모임에도 불구하고 그들 자신들이 서로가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던 어떤 신념들을 체계화시킵니다. 바로 그것 속에서 종교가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같은 신념, 같은 공유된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유지하고 성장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지속 가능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을 또 찾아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그 종교를 유지하는 교리 체계이고 또 그 종교가 행하는 방법들을 또한 만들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유대 종교를 만드셨을까요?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우리 교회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말하는 기독교를 만드셨을까요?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구하신 것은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의 일대일 관계, 그 각자가 일대일 관계 속에서 성실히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지고, 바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의 공동체가 되어지고, 바로 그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의 교회에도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교회 속에서 만들어진 어떤 규칙이나 그런 부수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와 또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그 관계를 유지하시고 또 발전시키시는 성령과의 관계를 자기 삶에서 나타내고 이루어 감으로 말미암아 그 모인 공동체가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수 있는 하나님을 이웃 삼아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그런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그 신앙을 종교화시켰고 그 종교화 속에서 정말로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1대1 관계, 그 객관적인 관계를 돌아보지 않은 채로 이들은 종교가 만들어내는 부수적인 것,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성전이죠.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약속입니다. 그 다음 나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희생입니다. 이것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1대1 관계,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관계가 없이 그저 자신들이 드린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일이며 그 하나님을 우상 정도의 나부레기로 만들어버리는 일이 되어집니다. 예레미야는 첫 번째 성전 설교에서 이것을 포괄적으로 묶구어서 우상숭배에 비유하고 또 외도하는 배우자에 비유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성전 문 앞에서의 설교 가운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강력하게 지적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이 예레미야서를 읽어가는 태도를 우리 자신이 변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막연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내 삶에 대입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것 가운데에서 그럼 이런 선지서의 글을 읽으면서 과연 해결책은 무엇인가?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 안에서 만날 것인가를 갖다가 우리는 생각하면서 읽어나가면 더 좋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예배하러 이 문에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라고 이제 조금 더 강력한 말씀으로서 예레미야에게 말을 전하라고 말씀하셨고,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이제 더 큰 충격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사실은 첫 번째 성전 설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큰 반향이라 그러죠. 영향을 나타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설교부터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제사장들이나 고위 관리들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게 되어집니다.
그 반향을 불러일으키면서 이제 이 말들을 고위 관리들이라든지 아니면 제사장들이라든지 성전에 종사하는 고위 관계자들이라든지 심지어는 왕까지도 이제 예레미야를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26장에 가게 되면은 예레미야를 향한 심각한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 박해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고위 관리들, 성전의 중요한 사람들, 그리고 제사장들, 그리고 왕이 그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예배를 드려 드러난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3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무엇을 지적하고 있는가? 그들의 혼합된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시야 왕 때에 전한 말씀입니다. 요시야 왕 때의 배경이 어땠는가? 강력한 종교 개혁을 일으키게 되죠. 특별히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 제도의 강력한 개혁, 그것도 신명기 말씀을 따라서 강력한 개혁을 일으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요시야 왕의 개혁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요시야 왕이 그 선대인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순수한 신앙의 회복 운동이었는가? 아니면 이 요시야 왕의 종교 개혁이 변질된 것이었는가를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가 므낫세지요. 그 므낫세가 12살 때 왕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55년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므낫세 왕, 이 왕이 하나님이 평가하실 때 역대 모든 왕 중에서 제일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는 순수한 신앙으로 돌아가자고 해서 종교 개혁을 일으키게 되어집니다. 순수 신앙으로의 복귀입니다. 그 신앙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그때 앗수르가 침략을 하게 되어지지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와 히스기야의 이 개혁운동, 이 순수 신앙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것 때문에 이 앗수르 군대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입니다. 기적으로 물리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한 왕이 므낫세인데, 이 므낫세는 12살의 왕이 되다 보니까는 자기의 정권 유지를 위해서 히스기야가 순수한 신앙으로 돌아가서 물리쳤던 앗수르, 그 앗수르 대해서 친앗수르 정책을 피게 되어집니다.
자신들의 나라를 점령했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그 나라와 친앗수르 정책을 피게 되어집니다. 정책을 피는 이 왕의 행위로 말미암아 그 나라는 히스기야 시대 때 조금 순수했던 그 신앙의 모습이 완전히 앗수르라는 그 나라의 이방 종교들이 다 들어오게 되어지고 더 악해지게 되어지고 그동안 히스기야 왕에 의해서 억제되었고 없어졌던 산당들과 가나안의 그 고유한 우상들마저 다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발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흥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므낫세의 아들이 아몬인데 아몬은 2년밖에 통치를 못하니까 뭐 따져볼 필요가 좀 짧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왕이 바로 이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은 8살 때 왕이 되어집니다. 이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이 종교개혁에 가장 뒷받침을 했던, 또한 왕권을 유지했던 가장 강력한 세력은 그동안 므낫세에 의해서 반아수르파, 그 므낫세에 의해서 억눌리고 있었던 반아수르파가 정치적 세력을 잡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의 이제 조금 더 성장하여서 종교개혁이라는 왕도를 내세우면서 종교개혁을 시작했을 때는 그 종교개혁은 순수한 신앙으로 돌아가자는 종교개혁이 아니라 반아수르파를 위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일을 하는 바로 그 왕이 종교개혁이 되어지게 됩니다. 요시야 왕은 자기 시대에 있었던 열망들, 그 열망들을 충족시키기 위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분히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은 정치적인 것이 혼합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조되는 것이 성전에서 발견한 책, 하나님의 책 신명기를 따라서 성전에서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고, 그것 가운데 가장 이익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들과 고위 성전 관리들이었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혼합적인 종교가 있는 곳에 계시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은 이미 오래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시고 광야에서 말씀하였습니다. 너희에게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한 가장 필수적인 조건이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또한 순수한 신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향해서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삶, 모든 환경과 여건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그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삶이 순수한 신앙의 회복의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께서 사신 삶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보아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떻게 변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연후에 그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그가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순수한 신앙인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입증해 내야 합니다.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한 모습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본문의 말씀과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성전 중심의 삶을 같이 생각해 보면서 과연 우리의 삶을 어떻게 회복해야 될까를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놀라운 삶이 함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